도담카운티 서귀포는 세계에서 인정한 아름다운 섬 제주도에 지어진 오션라이프 아파트 단지형 타운하우스입니다. 제주에서도 휴양, 레저, 미래가치까지 최고의 입지, 서귀포 위미에 자리 잡은 84제곱미터의 총 62세대 아파트로서 건축업력 20여 년을 자랑하는 도담에서 시행 시공하였습니다. 바다 2분에서 3분 거리에 위치하여 집안에서도 제주 바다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도담카운티 서귀포. 1층의 일부 세대는 개인 테라스 정원으로 4층 세대는 복층 형태로서 개방감과 채광이 극대화된 단독주택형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도담카운티 서귀포의 주변 환경과 두 가지 타입의 샘플하우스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담카운티 단지 주변입니다. 단지가 도로에 바로 인접하여 어느 곳으로도 이동이 편리합니다. 입구 앞에 무인 출입관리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 외부인의 출입을 철저히 차단하고 있습니다. 오른편엔 분양 사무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잔여 세대까지 분양이 완료되면 현 위치에 편의시설이 추가로 마련될 예정입니다. 지상 주차장 구조로 세대별 주차가 가능하며 외부 조경과 돌담이 아주 잘 어우러진 단지 내 산책로가 잘 마련되어 있어 가볍게 산책하기 좋습니다. 이제 샘플하우스로 들어가 볼까요? 도담 카운티는 4층이 최고층임에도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길게 쭉 잘 빠진 현관의 모습입니다. 튼튼한 방화문으로 설치되어 있고 넉넉한 신발장과 거울, 그리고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되었습니다. 현관에서 바로 보이는 작은 방부터 들어가 볼까요? 작은 방에도 큰 창과 붙박이장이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에서 왼쪽으로는 수납 공간과 공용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복도를 따라 오른쪽으로 또 하나의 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가변형 벽체로서 벽을 제거하면 거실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많아 프라이버시로 인해 방이 여러 개 필요하시다면 샘플하우스처럼 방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거실로 가볼까요? 포베이 아파트형 구조로 거실이 굉장히 넓고 채광이 우수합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4인용 이상의 넉넉한 식탁자리 앞으로 큰 창이 위치해 거실과 맞바람 구조로서 환기와 통풍이 우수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설치된 모든 가구와 가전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옆으로는 채광과 환기가 우수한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는데요. 위아래 세탁기 건조기 설치 가능한 넉넉한 공간이며 천장에는 한샘 전동 빨래 건조대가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깊고 넓은 크기의 방 사이즈로 큰 창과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킹사이즈 침대와 TV장, 2인용 소파까지도 배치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방입니다. 안방 입구 쪽에 있던 화장실도 살펴볼까요? 양변기와 세면대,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파티션까지 깔끔하게 시공된 모습입니다. 영상에서 촬영 안 된 부분으로 안방에는 화장실 옆 공간에 작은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도담 카운티는 모든 방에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크게 드레스룸이 필요 없지만 안방에도 필요하시다면 이 공간은 드레스룸으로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단층 타입 구조의 샘플하우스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복층형 타입으로 이동해 볼까요? 먼저 복층 타입의 현관 모습입니다. 앞서 보셨던 단층형 타입과 같은 넉넉한 신발장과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엔 주방 구조부터 살펴볼까요? 동일한 디귿자 동선의 주방으로 구조상 단층 타입과 달리 작은 환기창과 아일랜드 식탁 앞으로 4인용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모든 타입 동일한 옵션으로 식탁 옆쪽으로 냉장고 박스와 김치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주방 옆 공간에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큰 환기창 앞으로 세탁기와 건조대를 배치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다음은 복층형답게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돋보이는 거실입니다. 낮에 촬영하여 역광이 심해 잘 보이지 않지만 큰 창 너머 감귤밭과 제주바다가 보여 집 안에서도 제주에서의 삶을 실감나게 합니다.
다음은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작은 베란다를 품은 채광이 우수한 방인데요. 한쪽에 깊고 넉넉한 드레스룸 공간에 화장대와 수납장이 기본 설치되어 있고 옆쪽으로 샤워가 가능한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제 복도를 따라 두 번째 방입니다. 도담 카운티는 어느 공간을 가도 포베이 구조에 큰 창이 배치되어 채광이 우수합니다. 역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작은 방도 큰 창을 통해 거실과 마찬가지로 제주바다와 마을 풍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옆에 세 번째 방도 포베이 구조로 옆 방과 동일한 view가 펼쳐집니다. 이 방도 역시 작지만 알찬 다용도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도담 카운티의 하이라이트, 넓은 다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무늬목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높은 층고가 돋보이는 다락이 등장합니다. 전체적으로 지붕 형태의 모습이지만 층고가 높아 성인도 서서 이동이 가능하며 평수가 넓어 넉넉한 공간임에도 분리된 공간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1층이 보이는 난간 형태로 자칫 답답해 보일 수 있는 공간에 개방감을 준 설계가 돋보입니다. 또 하나의 방과 공간으로 사용 가능할 만큼 채광과 환기가 우수하며 다락의 창으로도 방과 거실에서 보았던 제주의 풍경을 동일하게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다락이지만 워낙 넓어 가벽으로 분리된 공간으로서 아이들의 놀이방이나 취미방 또는 부족한 수납 창고로도 꾸미셔도 좋을 공간입니다. 지금까지 도담 카운티의 단지 내 전경과 두 가지 타입의 샘플하우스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나 넓고 쾌적한 공간에다 집에서 제주 바다도 보이는데 어떻게 매력적이지 않을 수 있을까요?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셔도 투자를 목적으로 하셔도 그 이상의 만족을 선사할 도담 카운티 서귀포. 도담 카운티 서귀포의 잔여 세대 호수와 자세한 상담은 대표번호 1800-7337로 전화주시면 빠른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